입구에 있는 여기 별의 눈물이랍니다. 이게 별의 눈물은 백화예요.
큰 걸 사야 되는 거야.
백화인데 적화보다는 백화가 비싸다고 하네요. 얘는 햇빛을 봐야 꽃이 핀대요. 지금은 여기는 그늘에 있어가지고 꽃이 지금 아물고 있거든요. 근데 여기에서는 백화도 3,000원에 주신다고 하네요. 이게 지금 한 몸이래요.
너무 큰 거 아니야?
여기 보셔야 한 몸인 거.
응?
여기 한 몸이죠.
너무 큰 거지. 이거 너무 커졌는데 갑자기.
예, 이게 꽃이 이렇게 아물고 있답니다. 이렇게 아물고 있고요. 이쪽에는 또 한번 가볼게요.
얘도 두 개 같이 해야 되죠?
이게 아돌피예요. 아돌피.
너무 크죠?
아돌피인데 이거는 요 위에를 보면은 이게 철화로 나와 있어요.
그래요. 받아서
철화로 나와 있는데 아돌피가 가격이 좀 나간대요. 근데 이거는 철화에도 3,000원씩 준다고 하네요. 3,000원씩. 한번 보세요. 여기 철화로 나오죠?
이것도
철화로. 이게 아돌피 3,000원씩 준다고 하네요.
아니, 한 개 더 있을 것 같아요.
여기는 누페스트리는 여기가 이게 지금 따글따글하거든요. 근데 이게 누페스트리는 이 마디마디가 1년에 하나씩 올라간다네요. 근데 이게 지금 딱딱 붙어 있어요, 지금. 그런데 이거는 3,000원씩 준다고 하네요. 이게 또 지금 이렇게 한번 보셔요.
여기가 더 나을 것 같아. 네. 넓어, 넓어.
아, 넓어, 얘는 또?
누페스트리 마디가 1년에 하나씩 올라간다고 하는데 이것도 3,000원씩 주신다고 합니다.
때는 산책이 쉬운데 지금은 다 뿌리는 똑같아.
이거는 이게 수미미티가 이렇게 두 종류가 이렇게 있어요. 네, 묵둥이가 되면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변하고 또 가을부터는 빨갛게 색이 변한다고 합니다.
하나 더 골라와 볼까?
얘는 약간 물을 줘가지고 속성으로 키워서 이렇게 지금 파릇파릇하고, 얘는 약간 묵어서 이렇게 노리노리하다고 합니다.
가는 거죠? 만드는 거죠?
화분을 얘네들 거
얘들도 이렇게
예, 수미미티 이것도 5,000원.
네.
얘가 이름이 뭐예요?
5,000원에 주신다고 하네요. 지금은 이렇게 노리노리하지만 묵둥이라서 가을 되면 빨갛게 색이 변한다고 합니다.
일단 이런 거 4개, 8개 잖아요.
이게 이 꽃을 다 물고 있어요.
다른 거 모르는데
이따 가서 해주실 거지?
미티가
제주도 놀러 갔다가 봤어.
네네. 네네.
남장에 제주도 그 집 담장에 여기에
이런 것들을 5,000원에 주신답니다. 얘는 뭔가 잘 모르겠어요. 새로 들어온 건데 얘도 5,000원씩 해준다고 합니다.
이거 사잖아. 이거 이렇게 세 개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으면 괜찮아.
여기는 호빗당인이에요. 호빗당인.
잘했다고 할 거야.
호빗당인인데
이거 이렇게 하고 얘를 얘로 할까?
당인도 아니 호빗도 비싼데 이게 호빗당인인데 포트가 굉장히 커요.
이게 봐, 이렇게 세 개 여기다 한다고?
포트가 굉장히 크고
맞아.
아, 호빗땅에는요, 이건
그럼 이거 나 한 개 갖다 줄게.
안
당에는 이렇게 이파리가 넓은데요. 호빗땅에는 우주목 귀, 우주인 귀 닮았다 그래서 이게 호빗이라고 해요.
얘도 두 개를 얘네 둘은 안 어울리는.
호빗이 그 외국인이잖아요.
안 어울리지.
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오므라들어요.
얘 이거 하나만 사고 얘는 커지니까 여기다 해도 될 것 같아.
이게 이렇게 보시면.
커지니까. 그럼 얘 하나만 고르면 되겠다. 얘는 빼고.
이렇게 오므라들고 당나귀 귀처럼 이렇게 오므라든답니다. 호빗당인은. 당인은 이렇게 넙죽하고, 예, 이건 당인 금이랍니다. 당인 금.
됐어, 마마.
예, 당인 금도
쟤 얘 거, 얘만 하나 사고 되겠대.
예, 당인 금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. 여기 색깔이 이렇게 예쁘죠. 예, 물, 예. 색감 좀 예쁘신 것 봐요. 당의금도 이렇게 예쁘답니다. 이게 또 10,000원씩 주신다고 하네요. 이게 지금 굉장히 포트가 커요. 그래도 10,000원씩 주신다고 하네요.
얘 너무
얘도 알붐은 알붐인데 바이솔 알붐이랍니다. 바이솔 알붐. 이게 바이솔 알붐. 알붐하고 바이솔하고 좀 선인장 알붐도 있고 얘는 바이솔 알붐이라고 합니다. 얘는 10,000원이라고 하네요. 바이솔 알붐.